회색지대 농막을 택해야 할까? 합법적 숙박이 가능한 체류형 쉼터를 택해야 할까? 농막 대 체류형 쉼터, 과연 어느 쪽이 나에게 적합할까? 오늘은 귀촌과 5도 2촌의 필수, 체류 공간에 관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촌에 내 집 짓기 김혜정입니다. 어느새 5도 2촌은 옛말이 되고 이제 4도 3촌을 꿈꾼다죠. 그만큼 전원생활을 꿈꾸는 이들이 많아졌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쉬고 싶어 찾는 곳이 허름한 비닐하우스면 안 되겠죠. 불법이니 철거하라는 통보가 수시로 날아오는 곳이어도 안 되고요. 1,000만 원을 들였든 3천만 원을 들였든 체류를 위해 들인 돈이 허공에 흩어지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옳은 선택을 돕기 위해 오늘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의 차이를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만일 지금 농막을 할지 체류형 쉼터를 할지 고민 중이라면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손해 안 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는 도시와 농촌 간의 균형 발전과 농촌 활성화라는 큰 정책적 목표를 가지고 농촌 체류형 쉼터를 허용했습니다. 귀농 귀촌 전 미리 살아보고 결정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수요는 많아지는데 마땅한 숙소가 없어서 캠핑카나 비닐하우스 또는 농막과 같은 비공식 공간에서 생활하는 일이 벌어지니까요. 그래서 정부는 도시민이 안전하고 위생적인 공간에서 체류하며 농촌을 체험하도록 유도하자는 의도로 체류형 쉼터 관련 법안을 내놓은 겁니다. 물론 불법 농막 문제를 제도권 안에서 해소하고 관리 가능한 체류형 시설로 전환하고자 하는 의도도 담겨 있죠. 하지만 농막과 체류형 쉼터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설치 목적부터가 달라요. 농막은 일시 휴식만 가능, 쉼터는 장기 체류 가능. 다들 아시겠지만 농막은 숙박이 불가합니다. 저도 처음 농막 지을 때 농작물 때문에 2시간 넘는 거리를 매일 왔다 갔다 하라는 겁니까? 하고 따졌습니다. 옥수수, 감자 심어놓고 주말에 둘러보러 오는 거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주말에 와서 농막에서 하룻밤 자는 게 불법이라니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법이 그렇대요. 그래도 일단 지어놓고 보자 하는 심정으로 농막을 완성하고 세간까지 모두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될 대로 되라 하는 심정으로 기다렸죠. 농막 신고 후 현장에 나온 공무원이 매의 눈으로 농막을 살핍니다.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냉장고에 싱크대에 화장실까지 있다고 이건 농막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를 받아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린 어떡하나요? 하고 물었더니 그 대답이 더 가관입니다. 그렇게 저는 시작부터 불법을 했습니다. 다행히 집을 짓게 된 2022년까지 철거 명령 없이 잘 버텨주어 그저 감사할 따름이죠. 이렇게 농막은 아직도 지자체별 차이가 있으니 회색지대라는 말이 별스럽지도 않습니다. 반면 쉼터는 합법입니다. 농막과 체류형 쉼터의 큰 차이 중 하나는 면적입니다. 농막은 약 6평 이하, 쉼터는 약 10평 이하까지 허용됩니다. 그 다음 큰 차이는 당연히 숙박 가능 여부죠. 농막은 숙박이 불가하고 쉼터는 숙박이 가능합니다. 있으면 편리한 데크나 정화조는 쉼터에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쉼터가 여러모로 우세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농막이 우세해 보여요. 소화기와 감지기가 쉼터에는 필수로 들어가야 하고 농막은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농막은 신고 절차가 간단한데 반해 쉼터는 그 절차가 조금 까다롭고 심지어 쉼터는 소방차나 응급차가 진입할 수 있도록 반드시 도로가 접해 있어야 합니다. 안전에 관한 요구가 확실히 강조되었습니다. 그러니 비용 문제가 자연스럽게 상승하겠죠. 하지만 또 따져보면 도로는 우리 차도 드나들어야 하니 당연히 생성됩니다. 맹지여서 진입로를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말이죠. 그리고 안전을 위해 소화기 정도는 필수로 놓으시잖아요. 거기에 감지기는 저도 설치했지만 개당 1, 2만 원대 하는 거 실별로 하나씩 설치하는 거니까 많아봐야 서너 개 사면 되고 직접 설치까지 가능합니다. 비용 절감안이 보이시죠?
설치 장소에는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농막은 농지 위에 규격 맞춰 놓기만 하면 되는데 쉼터는 농지 위에 놓되 농지 2배 확보라는 요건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쉼터 설치를 원하면 그 쉼터 면적의 최소 2배 이상의 농지를 확보해야 한다는 뜻이죠. 쉼터 면적이 10평이면 20평 이상의 농지를 확보해라. 뭐 이런 말입니다. 쉼터 크기만 놓고 보면 그렇지만 예를 들어 데크와 정화조, 주차장까지 갖추느라 쉼터 면적을 30평 썼다면 농지는 총 60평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농지 2배 확보 요건이에요. 체류형 쉼터 신고에 따른 구비서류는 농막 구비서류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서, 위치도, 배치도, 건축물 도면, 농지대장, 인감증명과 신분증. 설치 절차 역시 농막과 쉼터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농막과 쉼터의 공통점이 제법 있습니다. 두 곳 모두 전입신고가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주거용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원상회복 의무가 존재합니다. 존치기간 만료 시 철거 또는 연장 신고가 필요하고 위반 시 원상복구 명령이 가능하다는 거죠. 또 불법 사용 시 단속 대상이 됩니다. 거주나 숙박업 또는 확장 등의 용도를 위반했을 시 불법 건축물로 간주되어 과태료와 철거 대상이 됩니다. 존치기간 궁금하실 텐데요. 존치기간은 농막, 쉼터 모두 3년입니다. 3년 후 연장 신고를 하는 형식이고 최장 12년까지 연장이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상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농막은 농사하는 사람의 휴게 공간, 쉼터는 체험하려는 도시민의 임시 주거 공간이라고 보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농막과 쉼터는 모두 임시 건축물이고 행정신고 후 사용 가능한 유사한 형태의 구조물이라는 겁니다. 또한 농막은 최근 지자체들의 단속이 강화되는 추세이고 체류형 쉼터는 2024년 법 개정 이후 합법적 숙박이 허용된 첫 구조물이라는 겁니다. 제작업체들도 발빠르게 움직여 농막이든 체류형 쉼터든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어졌죠. 가격은 원하는 정도에 따라 천차만별이고요. 무엇보다 마음에 들고 튼튼하며 가성비 좋은 거처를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어떤 쪽을 선택하든 내가 뛰고 발품 팔아야 하는 건 똑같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저는 최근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 결국 농막이 나아요? 체류형 쉼터가 나아요? 제 대답은 늘 같습니다. 불안하게 농막으로 시작하지 말고 처음부터 합법적인 체류형 쉼터로 살아보세요 라고. 저는 농막에서 8년을 살았습니다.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서 눈치 살피며 마음이 편하지 않았죠. 그래서 집을 짓기 전까지 체류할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 경험들 때문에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 올리고 있는 거죠. 귀농 귀촌을 결심했지만 아직 집 짓기는 부담스러운 분들, 일단 살아보고 결정하고 싶은 분들, 제가 정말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공간을 직접 찾아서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소개하는 체류형 쉼터는 단순히 법에 걸리지 않는 구조물이 아닙니다. 농지법, 건축법 기준을 고려한 합법 설계, 농막처럼 보이지만 불법 소지 없는 체류 공간, 겨울 난방, 여름 단열까지 고려한 실사용 기준, 8년 농막 생활의 실제 전원주택 건축 경험 반영, 인테리어 현장에서 쌓은 동선 수납 마감 노하우를 토대로 찾아낸 구조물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도 없이 많은 체류형 쉼터가 나와 있지만 가격이 합리적인지, 디자인은 유용한지, 자재는 하자 없는 제품인지 등 궁금한 것들 투성이잖아요. 그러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보았습니다. 주말에 한 번 쓰는 공간이 아니라 세컨 하우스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공간을 기준으로 찾았습니다. 디자인만 예쁜 쉼터가 아니라 춥지 않고 덥지 않고 관리 부담 적고 가격까지 합리적인 쉼터를 기준으로 찾았고요. 제가 농막에서 겪었던 불편함, 전원주택을 지으면서 깨달은 것들, 그 모든 시행착오를 토대로 따지고 또 따져가며 찾았습니다. 귀농 귀촌을 고민 중이지만 바로 집 짓기는 부담스러운 분, 불법인 농막에서의 불안한 삶을 청산하고 싶었던 분, 5도 2촌, 4도 3촌으로 단계형 귀촌을 준비하는 분, 농지에 합법적으로 놓고 마음 편히 머물 공간이 필요한 분에게 추천합니다.
농막이냐 체류형 쉼터냐, 선택의 문제 같지만 사실은 방향의 문제입니다. 불안한 회색지대에서 버티는 선택이 아니라 합법이라는 토대 위에서 천천히 안전하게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선택. 그 출발점이 제가 소개하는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2억으로 내 집 짓기, 전원의 내 집 짓기에 도움 필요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클릭하세요. 실제 상황에 맞는 조언이 필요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꿈에 그리던 내 집을 갖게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모두 파이팅입니다.